태권도장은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까? 또 사범님은 어떻게 될까? 관장님은 어떻게 될까? 이 부분이 궁금하실 것 같아 저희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낱낱이 도장이 오픈되는 과정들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자격증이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세 가지 중 첫 번째, 4단을 취득해야 합니다. 4단을 취득하려면 7년 이상의 수련 경력이 필요해요.
두 번째, 사범 자격증을 취득해야 됩니다. 사법연수를 들으러 태권도원에 갑니다. 사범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사범 연수를 태권도원 가서 들어야 되는데요. 시범이라던가 겨루기, 그리고 품새, 호신술에 대한 실기를 평가받게 됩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말 안 합니다. 이론 시험 공부를 좀 하다가 자야 될 것 같아요. 실기 60점, 필기 60점의 테스트를 마지막에 봐요. 평균 60점 이상의 점수를 획득해야 사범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2급 생활체육 지도자 자격증입니다. 생체 보러 왔습니다. 2급 생체 자격증을 따려면 기본 7가지 과목 중 5가지를 선택해야 돼요. 교실 오랜만입니다. 저는 항상 요 앞자리에서 공부를 열심히 하는 모범생이었죠. 이렇게 해서 세 가지의 자격증을 취득했다면 세 가지의 서류가 필요합니다. 우선 임대차 계약서를 쓰려면 당연히 도장을 할 곳을 임대를 해야겠죠.
지금 상가들을 알아보러 왔습니다. 아, 여기 다 비슷하네.
신규로 도장을 할지, 도장을 하던 곳을 인수를 할지, 저희는 인수로 결정했습니다. 오늘 저희 드디어 계약하러 왔습니다.
왔습니다.
Let's go.
오늘 임대차 계약서 작성하는 날입니다.
그렇게 해서 임대차 계약서를 다 썼다면 그 임대차 계약서를 가지고 체육시설업을 허가받으러 갑니다. 드디어 체육시설업을 등록하러 왔습니다.
<laughs> 깜짝이야.
이제 저희도
손이나 닦으세요.
깔끔하게 이건 손에 손 닦는
체육시설 등록 완료.
사업자 등록하러 왔습니다. 시설업 허가증을 가지고 사업자 등록을 해야 합니다.
필요한 서류들은 준비가 다 끝났고 이제는 마지막으로 인테리어가 남았습니다.
여기 이제 규격 사이즈 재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어요. 커서 이렇게 딱 늘리는 거예요.
오.
본인들이 원하는 가구들을 직접 다 넣어볼 수가 있어요. 여기서 끌어다가 배치를 할 수가 있어요. 다시 3D로 들어가 보면은 안에 소파가 생겼네. 점점 변하고 있습니다. 라인 맞아?
오, 앞굽이.
여기서 바로 그대로 이렇게 와서 <laughs>
그래서 남자가 빨리 죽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네.
지금까지 마음에 들게 됐나요?
솔직히 인테리어 전문가가 왜 있는지 <laughs> 알았어요. 지금 말씀드린 거 외에도 준비해야 될 사항들이 무지무지하게 많아요.
아이들에게 제공드리는 서류들, 도장 수칙, 관훈, 차량 운행, 마케팅부터 엄청 뭐 도장 보험도 가입해야 되고 화재보험도 가입해야 되고 사업자 핸드폰도 개설해야 되고 사업자 통장도 개설해야 되고.
우선은 이렇게 간단하게 저희가 컨텐츠로 그냥 도장이 어떻게 만들어지는 과정을 설명해 드렸는데, 태권한류가 지금까지 걸어온 이 도장 저 도장 돌아다니면서 연습을 하고 카페에서 회의를 하고 무료 청년센터 가서 작업을 하고 매일매일을 떠돌이 생활을 하며 지금처럼 이렇게 자리 잡기까지 과정들을 저희가 또 에피소드로 만들고 있습니다.